웃지마, 도수없었지마 붙지마, 좀 가까이 좀 붙지마, 속지마, 내가 이렇게 웃지마, 나를 볼수 있는 것도 오늘 밤에 가지마, 웃지마도수없었지마 붙지마, 좀 가까이 좀 붙지마, 속지마, 내가 이렇게 웃지마, 나를 볼수 있는 것도 오늘 밤에 가지마, 아니네요. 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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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. 네. 이렇게 단아하게, 어머, 어머, 어머. 아니 진짜 스튜디오의 향기가 달라졌어요. 예. 네, 스튜디오의 향기가 달라졌어요. 네. 자, 이번 주 이별박물관의 스페셜 게스트, 완벽한 비주얼로 남성들의 마음을 두근두근하게 만드는 그녀입니다. 베스트 해령 씨, 어서 오세요. 아 안녕하세요, 베스트 해령입니다. 아, 아니요 아니, 왜요? 150%팬이요 어, 어, 저희가 네. 어떤 프로그램을 옛날에 한 2년 전에 네, 그때 같이 했었었는데 예, 아 기억 못할 거예요. 기억 나세요? 기억 나죠. 전 나죠. 나죠. 어, 저는 기억나요. 아, 어, 어, 아 기억하실 거예요. 제 명심한 엄청, 엄청 들이댔거든요. 아 그냥 <laughs> 네. 들이댔다고요. 네, 어. 근데 아, 굉장히 아, 애매해서. 많이 불친하시겠어요 지금. 근데 좀, 아니요 아니요. 솔직히 <laughs> <그래서> 딘딘 씨가 <laughs> 있는지 아셨습니까? 어내인 네. 오빠한테 문자를 받았는데 예. 어 제가 오고 안 기뻐하시면 어쩌나 아 <laughs> 뭐야, 아니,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네. 전혀 아니에요 전혀 네. 아니에요 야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정식으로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베스트 해령입니다 아. 되게 오랜만에 라디오를 하는데 또 네. 혼자 하는. 거의 처음이라서. 와. 지금 예, 예. 너무 많이 떨리네요. 아유, <laughs> 그 볼, 볼 메이크업이에요? 아니면 진짜 떨려서 지금. 메이크업이에요. 아, 아 네. 메이크업이요 아, 네. 아, <laughs> 아, 나 원래 볼이 이쁘니까, 혹시나. 이야, 아, 이런 이렇게 식으로 하는 거구나. 이렇게 이렇게 본인 머리예요 아니면 몽고색 헤드머리요 예. 아, 제 머리입니다. 아, 제머리요 아, 예. 아, 네,